안녕하세요, KuR쿠르. 진짜 겁나게 오랜만인 것 같은 칠성 레이드 이벤트입니다. 이번 이벤트는 귀 안에 털이 너무 자란 나머지 귀밖까지 한 움큼 삐져나온 것처럼 생긴 마폭시인데, 포켓몬 주제의 손으로 도구를 활용할 줄 안다고 자랑하고 싶은 것인지 한 손에는 불붙은 나무가지를 들고 있네요. 근데 마폭시 이거 자세 아무리 봐도 드렁큰 타이거 칠 집 자켓 사진이랑 너무 똑같은데? 마폭시 이벤트 역시 일 차와 이 차로 나뉘어 진행이 되는데, 일 차는 견우와 직녀가 일 년에 한 번 만나서 흥 하는 칠월 칠일부터 십일 오전 아홉 시까지, 이 차는 칠월 십사일부터 십칠일 오전 아홉 시까지 진행이 될 예정이며, 만약 본인이 마폭시를 잡기 위해 게임을 실행했더니 이벤트 기간인데도 마폭시가 등장하지 않는다면 이상한 소포에서 포케포털 뉴스를 받아보세요. 그러면 마폭시 전용 검은 결정이 등장할 거예요. 마폭시는 숨겨진 특성인 Magician을 보유하고 있으나 테라레이드에서는 도둑질 기술이 항상 실패라고 뜨는 것처럼 Magician 특성도 무쓸모가 되어버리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 저는 테라레이드에서 도둑질 기술을 사용해본 적이 없어서 이거 몰랐네요. 진짜라면 존나 좋군. 칠성 마폭시가 기본으로 가지고 있는 기술은 불대문자, 사이코키네시스, Magical Shine, 도깨비 불이며 레이드 한정으로 사용하는 기술은 매직룸, 나쁜 음모라고 합니다. 근데 마폭시가 어떠한 기술을 사용하든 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요망한 여우를 조지는 방법이겠죠? 이렇게 귀여운 여우를 어떻게 때려? 으, 존나 때려. 현재 마폭시 솔플 클리어를 위해 많이 사용되고 있는 포켓몬은 구 세대에서 얻을 수 있는 포켓몬 기준 파라블레이즈, 카디나르마, 헬가가 사용되고 있으며 포켓몬 홈을 통해 입국시킨 히드런을 애용하는 유저들도 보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공격과 에이치피의 노력치를 준 파라블레이즈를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파라블레이즈의 타입 상성 자체가 마폭시가 사용하는 기술을 맞아도 요단강 뱃사공과 편도 티켓값 흥정할 필요 없이 그냥 맞을만 하네 정도이며, 마폭시가 사용하는 매직룸은 일정 턴 동안 포켓몬 도구의 효과를 무용지물로 만들기에 칠성 레이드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는 조개껍질 방울이 고자가 되어버리죠. 즉 에이치피 수급이 힘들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파라블레이즈는 원념의 칼이라는 전용기를 통해 에이치피 수급과 동시에 딜까지 넣을 수 있고, 또한 칼춤을 활용한 공격력 떡상 이후 아이언헤드로 마폭시 뚝배기를 깨버릴 수도 있기에 파라블레이즈는 이번 칠성 마폭시 이벤트 솔플에서 좋은 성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카디나르마도 타입 상성을 앞세워 명상 스택을 쌓은 뒤 러스터 캐논을 사용하는 콤보로 마폭시의 공격을 버티며 딜을 넣을 수 있지만, 역시나 에이치피 수급이 중요한 칠성 레이드인 만큼 파라블레이즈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마동석과 같은 마씨성을 가진 포켓몬이 마폭시 이벤트를 간략히 알아보았는데요. 동석이 형이랑 마폭시랑 한판 붙으면 동석이 형이 마폭시 털이란 털은 다 뽑아놓고 차 빼라고 시켰을 텐데, 포켓몬 세계관에 마동석이 없는 것을 포켓몬들은 감사하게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아르세우스가 나서면 된다고? 아르세우스 허리에 훌라후프 양손으로 잡고 슈마오 핸들 꺾듯이 꺾어버릴까 보다. 곧 초복이니 모두들 슬슬 치킨 뜯을 준비하시고 모두 덥고 습한 날 수분 충분히 공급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